언제 구입하셨어요?
아, 한 2006년도에 한 것 같아요.
아, 오래되셨네요. 얼마 주고 구입하셨습니까?
아, 예. 아, 그때 1억 8천.
1억 8천이요? 지금 새 놓으신 건가요?
예, 예.
새 전세 놓으셨어요?
예.
전세 얼마에 놓으셨어요?
전세 2억 4천이요.
근데 왜 속상하세요?
<laughs> 아니, 아파트 값은 그 부근에 막 25평도 10억 간다 하니까.
아니, 1억 8천에 사서 약 10년 전에 1억 8천에 사서 지금 현재 전세가 2억 4천이라면서요.
예. 네. 네네.
그러면은 아니 <laughs> 아니 1억 8천짜리가 1억 8천짜리가 만약에 2억 4천이 됐고 그 당시에 18억짜리가 뭐 24억 됐겠죠.
네. 네.
뭐 비율로 상승률을 봐야지 상승 금액을 따지면 안 되죠. 돈이 안 들어갔는데.
그 위치가 좋아가지고 사놨는데,
그런 마음이면 뭘 하든 속상해요.
네.
예?
<laughs> 매도를 하고 싶은데, 지금 매도하면은 언제쯤 해야지 돼?
예. 예, 하여튼 그런 욕심 내시면 뭘 해도 속상하니까 일단 이 재테크도 좋지만은 이 마음에 대한 욕심을 줄이는 게 또 이 본인 건강에 대한 재테크일 수도 있습니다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맞아요.
예, 그래서 욕심을 좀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
이걸 갖고 계시고 또 어떤 거 갖고 계시죠?
아, 단독이요. 지금 사는 곳은 단독이에요.
단독이요. 이게 오래전에 갖고 계셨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또 이게 원금도 다 회수된 거니까 우리 뭐 주식 같은 거 투자할 때도 주식이 많이 오르면 원금 빼고 나머지는 잃어도 된다 이런 식으로 투자하는 방법도 있잖아요.
네. 네.
예를 들어 이것도 지금 그런 상태이거든요. 그래서 또 한강변에 위치를 하고 있고 한강변에 쭉 이제 이 마포구 쪽부터 이렇게 마포구는 특별히 또 한강변에 부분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미래를 좀 기다려 볼 만한 집인 것 같아요.
네.
제가 보기에는. 예, 그래서 이제 잊어버려도 되잖아요.
아, 그래가지고 지금, 아,
잊어버리려면 임대사업자 등록해 놓으시고 어차피 원금 다 회수하셨잖아요.
네.
이상으로.
네네.
그래서 2년에 한 번 가서 그냥 이렇게 사인만 해주면 되잖아요. 전세 바꿀 때.
네. <laughs> 근데 다른 거에 비해서.
그 잊어버리고 그냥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. 왜냐면은 예.
아니, 저희가 들어갈 때만 해도 거기가 노후된 주택이 많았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다 헐고 빌라들을 져가지고 빌라촌이 돼버렸어요.
네.
그 부분만.
빌라가 돼 있는 곳이 또 뭐 시간이 지나면 또 될 수 있겠죠. 그렇죠? 우리 강남이 다 아파트로 다 변했는데 개포주공 다시 짓잖아요.
네, 그래서,
예, 그런 것처럼.
네, 위치가 너무 좋아서 안 팔고 있었더니요.
네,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갖고 있는 부담이 전혀 없으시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해서 임대사업자를 또 우리가 9월 13일 이전에 산 거기 때문에 그 전에 혜택을 볼 수도 있는 거고 뭐 전혀 뭐 이렇게 속상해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던져놓고 한 번쯤은 가져갈 만도 할 것 같아요.
네, 아.
그냥 혹시 자녀가 몇 살이십니까?
아, 비과세가 내년 5월 30일이면 하나 비과세 되는데, 그래서 한번, 자녀는 있죠.
아니, 자녀가 혹시 있으시냐고요? 자녀분이.
있는데, 그 중간에 하나 있어가지고 하나 증여해줬어요.
아,
빌라 중간에 하나 있어서 자녀한테 하나는 증여해줬어요.
예. 자녀가 몇 분이신데요?
한 사람, 하나.
한 명이에요. 그러면 또 증여해줬으니까 이건 증여의 문제는 아니겠네요.
네네.
그렇죠?
네네.
그러면 나중에 뭐 하여튼 오랫동안 가져가도 제가 보기에는 금액적으로는 떨어질 곳은 아니에요. 그리고 마포가 임차 수요도 굉장히 좋은 곳이어가지고 전세 금액도 더 올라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일단은 갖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. 네.
네, 네, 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